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턴 2단원 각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2단원에서 배울 첫 번째 내용인 어느 각이 더 클까요? 해서 각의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단원의 첫 시간이니만큼 우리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내용을 한번 되짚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 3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 이 도형 어떻게 읽는지 아나요? 혹은 이 도형의 이름이 뭘까요? 네, 이 도형의 이름은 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읽는 방법은 각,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읽어요. 이렇게 특히 이 니은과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의 구성 요소를 우리는 각의 꼭지점이라고 하고요. 니은, 기역, 니은, 디귿처럼 이 부분을 우리는 각의 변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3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 기억이 나나요? 그러면 우리 이 각을 만들기 위해 또 이런 내용을 배웠던 걸 기억해 봐야 돼요. 혹시 이 도형의 이름을 아나요? 우리 이거 뭐라고 읽을까요? 네, 기역과 니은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해서 직선, 기역, 니은이라고 하죠. 이거는 위에 거랑 좀 모양이 다르네요. 기역부터 시작해서 니은 방향으로 끝없이 이어지는 것. 우린 이걸 반직선, 기역, 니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직선을 기역부터 니은까지로 나눈 것. 이것을 선분, 기역, 니은이라고 한다는 것을 또 배웠어요. 각과 관련이 있는 건, 가장 관련이 깊은 건 이 반직선이에요. 그래서 앞에 그림에서 사실 이건 각 모양은 이렇게 되지만 반직선 니은 기역과 반직선 니은 디귿의 벌어진 정도를 우리는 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배웠었는데 기억나요? 네, 바로 우리 직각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각과 직각에 대해 3학년 때 배웠는데요. 한번 이 노트북에서 직각 부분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선생님은 이 부분이 직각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직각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 직각을 나타내는 방법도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각과 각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각의 벌어진 정도, 각의 크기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먼저 여러 가지 선생님이 도구를 보여줄 건데 그것들이 얼만큼 벌어졌는지, 어느 것이 더 많이 벌어졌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가지고 온 건 바로 가위예요. 우리 미술 시간에 많이 쓰지요? 가위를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벌려 보았는데요. 가위가 벌어진 정도를 비교해 보려고 해요. 과연 어느 게 더 많이 벌어졌고 어느 게 조금 벌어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비교하기가 편하게 이렇게 각을 표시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가위의 각 중에 어느 각이 가장 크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느 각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세요? 네, 가위들을 직접 비교해 볼 수가 있겠죠. 딱 봐도 이건 조금 벌어졌고 이건 중간, 그다음 이게 많이 벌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각의 크기를 비교하는 다른 방법을 알아보려고 해요. 아까처럼 각 점점점 벌려보고 가위끼리 대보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 그렇게 직접적으로 막 서로 대어보고 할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노트에나 뭐 이렇게 문제에 각 두 개가 주어졌어요. 아까는 눈으로 딱 봐도 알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크기가 비슷해 보이죠? 여러분은 둘 중에 어느 각이 더 크다고 생각하세요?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은 투명 종이를 한번 이용해서 비교해 보려고 해요. 투명 종이를 어느 한 각에 대고 옮겨 그립니다. 이렇게 각을 본떠서 그린 다음에 이 투명 종이에 있는 각을 이쪽으로 이 다른 각에다가 대어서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한번 대어볼까요? 자, 이렇게 대어 비교했더니 이 각을 옮겨온 이 각은 여기 이렇게 변을 닿게 해서 대어 보니까요. 이렇게 되고 그래도 이 각은 요만큼이 더 남아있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1번 각과 2번 각 중에 어느 게 더 크다고 할 수 있을까요? 네, 2번 각이 더 크겠죠. 이렇게 본을 떠서 옮겨서 비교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어떤 단위, 이게 지금 부채, 여러분 부채 알아요? 네, 우리가 접었다 폈다 하는 부채에 살 모양만 있는 건데요. 이 하나의 이 단위 부분, 이 부분만, 이 부분이 몇 개 있느냐로 또 각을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이 이 부채에는 모두 몇 개 있나요? 네, 4개가 있죠. 이쪽 부채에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 각과 이 각 중 어느 각이 더 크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이 각이 오른쪽 각이 더 크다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는 본을 떠서 비교해 보는 방법, 그리고 단위 부분, 이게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어떤 단위가 그 안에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으로 각의 크기를 비교해 봤어요. 그럼 우리 실생활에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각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텔레비전과 사다리를 그림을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은 이 두 물건에서 보이는 각을 비교하는 문장을 말할 수 있을까요? 한번 한 문장으로 어디에 있는 각이 어디에 있는 각보다 더 크다 혹은 작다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네, 선생님은 그럼 이렇게 얘기할게요. TV에서 보이는 각은 사다리에서 보이는 각보다 더 크다. 네, TV에 있는 각이 사다리에 있는 각보다 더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뭐 반대로 사다리에 이 계단이 이루는 각은 TV에 있는 각보다 더 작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오늘 이렇게 각을 배웠으니 여러분이 이제 좀 더 다니다 보면은 더 많은 각이 눈에 보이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이번 시간에 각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 어느 게 더 큰지 어느 게 더 작은지에 대해 배웠는데요. 다음 시간엔 본격적으로 이러한 각의 크기를 어떻게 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한 각도 단원도 여러분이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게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